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일월 구일 울프입니다. 중국은 이제 꺼지시고 인도 갑시다. 차라리 인도를 G T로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TIGER 인도니프티 오십 레버리지 합성 상품입니다. TIGER 인도니프티 오십 레버리지에 대해서는 매수 의견을 드리는 부분이고, 이 금주 많이 상승한 섹터로 팔 점 사삼 퍼센트 상승을 해왔습니다. 인도의 오십 개 회사를 이제 투자하는 상품인데, 이 선물이 이제 포함되면서 또 두 배를 추종하는 그런 이티에프입니다. 이 주가의 흐름상 강력한 반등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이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할 만하다입니다. 그 외 일주일 이내에 급등한 섹터 이티에프로는 TIGER 이백 철강 소재 이티에프고 칠 점 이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일단은 매도 의견을 좀 드리는 부분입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공급망 다변화를 꾀하는 기업들, 자, 인구수와 함께 크게 성장하고 있는 인도 자체의 시장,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또 지금까지 봤을 때 발전하지 않았던 시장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 발전할 일이 많이 남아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Buy sell method입니다. 프리미엄 구간을 닫고 내려올 때 매도를 하는 것이고, 디스카운트 구간을 닫고 반등을 할 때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차후에 동일한 패턴이 나오면 매도와 매수를 적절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모든 주가는 기대감과 모멘텀을 가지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며 현재와 미래의 펀더멘탈을 그려나가기 때문입니다. Buy point, sell point입니다. 주가의 흐름은 일단 추세상의 하단에 강력한 반등의 흐름이 일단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향후에 추가적인 상승도 더 기대할 만하다이죠. 빨간색 선에서 맞고 내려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이 파란색 선에서 닫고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대로만 잘 된다면 어, 추가적인 우상향을 그려나가면서 꾸준히 상승을 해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래대금을 체크를 하면 최근에 급등한 거래대금을 보여주고 있고 회복하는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포트 자, 설정 이후의 수익률을 보면, 이 수익률을 보면 이제 수익률 그래프에서 팬데믹이 터진 이후에 저점을 찍고 지금까지 꾸준하게 확장된 우상향을 좀 보여주고 있죠. 기본 정보를 보면 산출기관의 India Index Service and Product Limited라고 해서 이 기관에서 산출을 합니다. 지수 개요를 보면 인도 주식시장에 상장된 상위 오십 개 종목에 투자하는 그런 상품이고, 산출 방식으로는 유동비율, 시가총액 가중 방식입니다. 이 정기 변경은 일월 말, 칠월 말 기준으로 연 이 회 이루어집니다. 총 보수는 연 영 점 오팔 퍼센트입니다. 분배금은 선물 상품이 포함된 거래이기 때문에 분배금이 없고요. 그리고 합성 상품이기 때문에 분배금이 없습니다. 자, 구성 종목을 보면 미래에셋 니프티 오십 이티에프 equity가 어 이렇게 비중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일본이나 이러한 부분에 어 투자된 이티에프 상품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구성 종목을 보면, 자, 릴라이언스 그룹의 인더스트리 부분, 어, 그게 이제 한 십 퍼센트 정도 해서 중공업 상위로 종목이 들어가 있고, 은행, 그리고 아이티 서비스, 그리고 은행, 금융, 아이티 서비스, 은행 이런 순으로 해서 각각 비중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은 신흥국의 특성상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의 옛날 그런 것들을 보면 은행주들이 좀 탑을 찍었었어요. 근데 그런 거랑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신흥국들의 좀 후발주자의 느낌이 나는 그러한 국가들의 주가의 나래비를 세워보면 은행주나 금융주가 상단에 많이 포진되어 있죠. 자, 그래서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를 보면 인도의 삼성그룹이라고 보면 릴라이언스 그룹인데, 음, 거기서 에너지와 화학, 화학의 중공업 부문이 올라, 상단에 올라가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반등을 한번 해주고 있는 그러한 주가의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포시스에서 인도의 대표적인 아이티 컨설팅 서비스인데, 음, 지금도 어, 좀 잘 나가는 그런 글로벌 기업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주가의 흐름을 보면 이제 전 저항대, 지지대 거기에 좀 딱 있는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의 코멘트는 점차 나아지고 있는 인도 시장 그리고 그 환경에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급망 체인의 다변화로 또 수혜를 받을 인도 시장에 또 주목할 필요가 있죠. 비슷한 그런 신흥국 시장으로는 베트남이 있습니다. 또 인도 내에 부입부, 빈입빈을 어떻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외인 자본의 적절한 투자가 또 이루어지고, 또 인도 내 시장의 확장을 통해서 또 인도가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 자체의 수혜와 성장을 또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번 주 많이 상승한 섹터로 칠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한 타이거 이백 철강 소재가 있습니다. 저희 코멘트는 철강 수요가 또 회복이 기대가 되는데 이게 정말로 진짜로 회복일까? 자, 철강이 이제 많이 팔리면 탄소가 그만큼 많이 배출이 되고, 탄소 배출권에 또 엮여서 생각해 보면 탄소 배출권의 수요가 또 증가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같이 간다고 봐야죠. 근데 지금 저는 거기까지는 이제 확장돼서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어, 철강의 수요가 뚜렷하게 증대되는 것이 어, 좀 매크로적인 환경 측면에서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아요. 단기적으로 뭔가 그런 투기 자본들의 흐름들이 어, 반영이 된 게 아닐까.
물론 이 주가의 흐름을 또 보면 여기서 이제 하락 추세를 뚫고 올라간다면 그때 이제 뉴스들이 조금씩 나오면서 어, 자본들이 좀 더 투자 자본들이 어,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큰 역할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TIGER 이백 철강 소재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이백 구성 종목 중에 철강 소재 분산 투자하는 섹터 이티에프입니다. 현대제철, 고려아연, 포스코, 동국제강, 풍산, 케이지 동부제철, 동원시스템즈, 영풍 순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마무리하겠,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요. 이 주가의 가격에 이슈가 발생하게 되면 리얼 옵션의 가치가 반영이 시작이 되며 주가는 계단식으로 가속화하면서 상승하게 됩니다. 가격이 바뀌면 사람들의 생각이 또 바뀌게 되죠. 리얼 옵션의 가치가 최대치로 찍고 시간이 지나서 주가의 흐름은 또 원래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됩니다. 이를 리얼 옵션의 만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투자에 관한 명언으로는 이 투자라는 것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을 말하고 자본주의의 핵심은 시장은 팽창한다입니다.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신규 레포트 차트를 분석을 하고 세 가지 중 하나를 픽을 합니다. 강력 매수, 분할 매수, 매수, 관망 매도 의견을 제시하는 부분이고 장 시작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먼저 업로드가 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타 커뮤니티에도 동시에 업로드가 되니까 어, 많은 참고를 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TIGER 인도 니프티 오십 레버리지 합성 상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 금주 많이 상승한 섹터로 팔 점 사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인도의 오십 개 회사에 투자를 하는 상품이고 두 배로 추종하는 그런 이티에프입니다. 강력한 반등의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 또 이제 향후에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해 볼 만하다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